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지 알았어. 람지. 자, 우리가 첫 번째로는 무슨 공식이 있다 했지? 보각 공식과 역각 공식이 있어요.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그 공식들이 뭘까? 응? 잘 봐. 일단은 우리가 처음에 뭐가 있냐면은 사인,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세타 여기에 대해서 해야지. 기억나? 각이 보존이 된대. 이 삼각형의 모양이 그대로가 나와. 근데 얘네들이 몇 사분면일까? 이거 공식 어떻게 외워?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뭐야? 뭐야?
마이너스 사.
어, 맞아 맞아. 이거 그대로 가야 돼. 얘네들은 변하지 않아. 사인이고요, 코사인이고요, 탄젠트야. R분의 X, R분의 Y, R분의 그걸 하잖아. 근데 그게 이제 보통 삼각형이지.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이 부호가 바뀌지 값이 바뀌지는 않으니까 그대로 나와. 그런데 여기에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따질 적에 얘가 삼, 사분면이라는 건 알 수 있지. 그래서 삼, 사분면은 다 마이너스인데 탄젠트만 양수고, 그치? 근데 만약에 여기를 파이 빼기 세타래. 응? 파이 빼기 세타야. 이렇게 된다면은 이, 사분면이기 때문에 이, 사분면은 누가 양수야?
사인.
그렇지. 나머지는 음수가 된다는 거지. 재밌지? 이게 보각 공식이면은 보각 공식을 이 파이일 때, 삼 파이일 때, 사 파이일 때, 오 파이일 때도 있잖아. 사실 이 파이일 때, 아니, 삼 파이일 때는 뭐 할 필요가 없어. 오 파이일 때랑. 왜? 그거 이 파이만큼 빼면 되니까. 응? 이 파이만큼 빼면 되니까 그냥 얘네들로 보면 되겠지. 삼 파이 물어본다면. 그럼 얘네들도 사실 바뀜이 없겠지. 여기도. 왜? 이 파이만큼 그냥 지울 수 있어. 맞아? 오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이랑 같겠지. 그럼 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플러스로 그냥 나올 거라는 거야. 맞아요? 한 바퀴를 더 돈 거의 차이니까. 근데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사 사분면이 되는 거잖아.
사 사분면은 사인은 음수, 코사인만 양수, 탄젠트 음수가 나온다는 거지. 괜찮아요? 이게 보각 공식이야. 그러니까 이게 세타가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일 때도 어느 각이든 간에 항상 이 공식은 성립하는데 이 공식을 외우기 쉽게 하려면은 세타를 일 사분면 취급해서 외우라고 하지. 이해했어요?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일 때 다 되는 식이지만 세타가 일 사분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얘가 몇 사분면이냐? 파이 빼기 세타 이 사분면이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사인만 양수다. 뭐 이런 식으로. 괜찮아? 공식을 외우는 방법이 그렇다는 거야. 근데 공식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줘 말을까? 굳이 필요 없겠지? 설명해 줄 필요 없지? 그냥 삼각형만 그려서 보여주는 건데 어쨌든 같은 삼각형 모양이 나오고, 맞아? 그래서 이거 공식을 이제 외워주는 게 중요하고, 이제 보각 공식을 했으면 여각 공식을 해야 돼. 이 보각 공식의 형태를 다시 한번 적어준다면은 이제 K 파이 여기 정수야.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꼴이 들어가는 거야. 이 삼각함수 안에. 그럼 이제 보각 공식을 했으면은 여각 공식을 해야지. 남을 여자야. 각도가 남아. 구십 도인 녀석들이 되는 거지. 이 삼각형이 뒤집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렇게 뒤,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높아지는 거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맞아? 눕혀져 있는 게 이렇게 뒤집혀서 높아진 삼각형이 되는 거지. 맞아? 사인이 코사인 되고 코사인이 사인 됐어. 맞아? 왜? 밑변이랑 높이가 바뀌니까. 빗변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이 되지. 밑변이랑 높이가 바뀌니까. 어떻게 된다고? 사인 사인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가 아니라 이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를 볼 거거든. 알겠지? 코사인도 탄젠트도 다 마찬가지지만 코사인이 되고 여기는 사인이 될 거고 여기는 탄젠트 분의 일이 된다고 했었지. 부호가 어떻게 된다고 경현아? 플러스 마이너스 다 이사분면이야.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일 때는 다 이사분면이니까 그냥 사인만 양수, 나머지는 음수. 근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일 때는 다 플러스야. 왜? 일 사분면이니까. 괜찮아요? 이해했어요? 이분의 파이에다가 아주 작은 각도를 뺀다면 일 사분면이겠지. 이해했어요? 세타를 작은 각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괜찮아?
사인은 플러스 아니에요?
어디가?
빨간색 그
여기? 아니지. 코사인이잖아, 여기가. 여기 왼쪽을 봐야 돼. 공식을 외우는 방법이. 이해했어요?
네.
코사인이잖아. 코사인이 이 사분면은 음수니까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오케이? 음. 자, 그렇게 했을 때 근데 얘는 이제 무슨 꼴이라고 했었어? 이분의 파이가 붙은 꼴이지. 이분의 k 파이. 근데 여기서 k가 정수가 아니야. 얘는 k가 홀수. k가 홀수. 홀수. 여기는 정수. 여기까지 괜찮지? 자, 보각 공식과 여각 공식을 했으면은 그래프를 바로 들어갈 건데, 그래프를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의 이제 치트 풀이법이 있지. 치트. 첫 번째 치트는 뭐냐? 여기서 나오는 걸로 이용하는 거. 사인에 관한 치트를 알려줄게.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사실 어, 다 성립을 하는데, 네, 좀 이따가 할게. 이어서. 재밌죠? 오늘 금방.